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추천. 요 아래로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위에 왠지 좀 먹을 거가 이- 아까 있었던 것 같아. 어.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쟤, 쟨, 쟤는 건들지 말고. 지금 충분히 강하니까. 얘가, 얘네가 왜 여기 이렇게, 왜 앞에 있었지? 응. 아니, 아니요. 거기 상자가 있는데 왜 상자 앞에 놨는지. 상자에 맛있는 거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뭔가 좋은 거가 들어있으니까 적들이 배치가 됐겠죠? 응. 잘한다. 뭐, 회피도 잘해. 다 컸어, 다 컸어. 이제 혼자 잘 싸워. 얘는 뭐에 약한 애들인가? 얘는 보면은 어둠이, 어둠인데? 빛에 약해야 될 애인데? 예, 빗줄기 계속 쏟아보면 죽을 거예요. 동작, 방어. 금방 잡네. 아, 너무 세졌어. 자, 뭔가 맛있는 게 들어있을 거예요. 뭐, 뭐 좋은 것도 안 들었네. 요거 열어보고. 네, 초콜릿 감사하고요. 어디 뭐가 열렸을 텐데 지금 거로 여기 열린 건가? 뭐야, 뭐, 뭐 특별히 뭐 없는 것 같아. 어둠이 이 문을 단단히 막았어. 일식을 끝내야 해. 일식을 무슨 수로 끝내죠? 어. 아, 저기 저기 아이템 아이템이 있고, 루비도 얻었고. 아, 진짜 막 퍼준다. 아이, 그림자요? 어. 이 모양은 이렇게 돼 있는데? 일식. 아, 이게 그건가 본데 지금? 아, 여기 숨어 있었다. 이걸 어디다 맞춰? 잠깐만, 잠깐. 여기 <laughs> 어디다가 그림이 맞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어?
아, 아, 나 이게 왜 끊기나 했더니 우리 반딧불이가 체력이 다 됐네. 방전됐어. 잠시만요. 어디 채울 수 있는 게, 잠깐만. 요 모양을, 얘는 여기 아닌가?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나도 모르겠어. <laughs> 가르쳐줘. 동상 아래요. 동상 아래가 아니에요. 요 위에 거를 잡으면 어디를 비추는데 아래는 반응이 없거든요. 이걸 어디다 비춰야 되지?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아, 일식 순서대로? 어, 그러면 어떤 거부터가 제일 먼저 일식이냐? 점점점 먹히고, 얘가 왼쪽 아래 석상 손에 있는 둥그런 것 같은 것으로, 어? 어? 어, 나, 나도 모르게 됐어. 어, 하나는 됐고요. 그럼, 아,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알아, 알았어, 알았어. 요거 다음에 삼 번? 어. 뭔지 모르지만 일단 삼 번. 오! 오, 이게 왜 삼 번이지? 그러면 그 다음에 이 번? 일, 삼, 이. 아, 아니, 반딧불이가 체력이 없어. <laughs> 이, 이. 이 번은 어디다가 해줘야 될까, 그럼? 됐어. 어, 이 번. 여기겠지? 어. 됐다! 아! 아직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이템 분배해줘야 돼, 이거. 태양의 궁전으로. 넘어가고 나눕시다. 예. 넘어가고, 좋아. 큰 맘 썼어. 이제 아이템 나눠줄 거야. 장비들 이제 남겨주, 나눠줍시다. 예. 그당, 그동안 이제 사람들이 또 저를 많이 의심했어요. 막 동료를 안 믿는다는 짓이.
하지만 이 마지막에 이 감동적으로 끝나야 되잖아. 안 믿던 동료를 이렇게 믿게 되면서 다 베푸는 거. 크, 이 얼마나 아름다워. 자, 빨리, 빨리 이제 동료들한테 아이템 줘야 되니까. <laughs> 어, 퇴직금, <laughs> 퇴직금. 아니, 뭐, 굳이 뭐 퇴직금이라고 생각하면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것도 어느 정도 맞는 말이네. 어, <laughs> 그러고 보면. 어. 자, 눈망울. 자, 이번에 얘를 인후수를 많이 줘야 돼. 얘는 매를 많이 맞는 애니까 이게 많이 줘야지. 음, 어, 좋아, 좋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어? 뭐 있어요? 또 뭐가 합쳐지는 게 있어. <laughs> 아, 요거 요거 합쳐서 다이아몬드. 아이, 귀찮아, 안 만들어. <laughs> 몰라. 몰라, 내가 이 정도 풀었으면 됐지. 내 곡간 열쇠 풀었다고 오늘. 어? 곡간 열쇠 풀어갖고 이 정도 줬으면 됐습니다. 아이, 됐어. 더 이상 줄 그게 없어. 아이, 알아서 퍼가든지 해야지. 내가 이거 다 퍼줘야 되고. 어, 짜증났어. 아니, 또 주잖아 이거. <laughs> 끝이 없어. 어. 기술 제가 안 올려주는 게 아니고요. 기술 점수가 이가 필요해요. 개인당. 지금 방어가 올려야 돼. 응. 아, 그래요? 시전 속도 아예 필요 없어요. 없어도 이겨요. <laughs> 저는 이길 수 있어. 아이고, 빨리 들어가야 된다. 큰일 났다 이거. 얘 한번 붙고 다시 문 열게요. 보세요. 이제 내 강함을 보여주겠어. 그냥 때려도 돼. 아, 배, 배, 그냥 배. 어. 아니, 난이도 쉬워, 쉬운 거라서. 아예 난이도 쉬움하고 관계가 없어요. 아, 얘가 빠르네. 아, 네, 그래서 이런, <laughs> 이런 마구잡이식 전투로는 못 이긴다는 걸. 어, 이기네, 마구잡이도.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마구잡이로도 이길 수 있는 애들이에요. 아, 괜히 겁먹었어, 순간적으로. 빨리, 빨리, 빨리. 쟤, 쟤 먼저 잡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힐은 공짜 힐은 주고, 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줄게요. 어, 됐어. 자, 여기서 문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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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니, 걷지마 걷지마 걷지마. 달려 달려가야 돼. 안돼! 아, 너무해 인간적으로. <laughs> 왜 거기서 달린 거야. 아유, 진짜. 기다려야 됐다. 뒤에 지금 약간 늦었어요. 어. 예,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지금 아주 급해갖고. 어, 안돼. 가, 가, 가. 열어줘. 가! 어, 됐어. 어. 금방 하죠. 예, 이제, 이제 옛날 같질 않아요. 제가 왜, 왜, 뭘 만난 거야 지금? 아직도 끝판이 아닌가 봐. 불이 안 나오고 있어. 어, 방어. 일단 방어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돌멩이가 얘를 때-, 우리 로라를 때릴 것 같아. 도발 써주고 동작. 얘는 속성이 못 가? 그때 옛날 불타는 돌멩이가 의외로 불 속성이 아니었어. 물, 물 속성인데 쟤네 물 아닐 것 같아. 이 함정일 것 같아. 방어 쓰고, 음. 바꿔보자 한번. 우리 핀에게 물어보죠. 음. 쟤네가 진짜 물 속성이 맞는지 번개로 한번 이렇게 지져보면 나올 거예요, 답이. 아니, 저 물, 물, 물 속성이 아닐지도 몰라. 어? 어, 웬일이야? <laughs> 야, 오로라가 많이 컸죠? 예. 잘 키웠습니다. 예. 남부럽지 않은 딸내미로 엄청 키웠죠. 어, 웬일이지? 이게 갑자기 속성이 잘 맞아떨어지네?
아니, 불신이 있는 게 아니고 그전엔 진짜 속성이 이게 의미가 없었어요, 이게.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어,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요 아이템을 먹고 싶은 마음에 창을 잘못 건드렸네요. 어, 하고 지금 네, 유비소프트 거고요. 지금 스팀에서 구입을 해도 유비소프트 아이디랑 뭐죠? 그쪽에서 아이디로 한번 로그인하고 열로 연동이 되는 거예요. 아, 기술 점수가 일박 일인데 비용이 이가 들기 때문에 지금 선택이 더 안 되고 있어요. 얘도 지금 비용이 이가 들죠. 우리 핀 같은 경우는 음, 일만 드니까 상관없고, 비 화살비 더 강력해졌고요. 어, 됐다. 아, 유플레이는 근데 좀 많이 느린 것 같아갖고 좀, 좀 그래 진짜. 유플레이는 좀 답답해. 아, 아, 머리 아파. 아야야. 어. 제가 가장 자신 있어하는 함정들이죠. 요, 요걸 누르면 멈출 거야. 어, 그때 잽싸게 가고 여기 아이템은 먹어주고요. 어, 여기 못 가네. 아, 얘는 살짝 피하고. 내가 랩이 높으니까 굳이 쟤를 만나서 상대할 이유가 없어. 뭘, 뭘 또 자꾸 주는데? 아야, 예, 예. 어, 뭐 이거 제일 싫은. 아야, 이게 기다리는 거 제일 싫어. 아이, 치사하게. 아, 페이퍼 플리즈는 요거 끝나면 이제 할 거예요. 요 게임. 요 게임이 아마 오늘 끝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우, 잘 나온다 자꾸 보석이. 오! 오, 언니네? 오, 나의 별 오로라. 내 모습을 봐봐. 참 고운 피부에 빛나는 머릿결이구나. 그 더러운 핏줄에서 그렇게 좋은 머릿결이 나오다니 안타깝. 음. 왜 그때 쓰러지지 않았나? 어. 공주라면 절대 평민들과 뛰어다니면서 드레스를 더럽히지 않을 거야. 감히 내 친구들을 모욕하다니. 친구? 농담하는 거니?
당신 같은 배신자는 진으로 된 망토를 입는다고 하지. 조용! 오로라, 넌 완벽한 망신이야. 너가 있어야 할 곳으로 되돌려주지. 음. 어, 그때 언니가 뭐로 막 큰 거 뭐로 변했었죠. 예. 이게 또 오로라 또 이제 더 성장하겠네. 어, 이 와중에 어 아이템 하나 먹고. 뭐야, 이거, 이거. 어, 성질만 내고 갔어. 왠지 체력이 달, 다는 곳인 것 같다는 느낌은 제가 받는 건가요? 아, 달고 있구나. 어. 아, 이게 미, 미로 찾기다, 미로 찾기. 미로 찾기 있어도. 아니, 근데 아이템 먹어야 되는데. 어, 아이템 먹을 거는 먹어주고. 먹을 건 먹고 가야지. 어. 독가스를 살포했는데 다행히 아이템들이 많아서. 어. 여기서 요거를, 아, 그리고 반대편 가갖고 또 건들면 되나 보다. 아, 여기 또 있네, 아이템. 오닉스 원석. 어, 좋은 거 나왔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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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가면 또 있을 거예요. 볼게. 어. 등짝을 때리고 싶은데 미리 도망갔죠. 예, 매 맞을 걸 알고 도망갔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자, 자, 자. 빨리, 빨리. 예. 금방, 금방 하는데, 이쪽은? 음. 막 되게 막 다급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의외로 되게 여유로워요. 음. 음. 이렇게 요쪽에도 아까 어디, 여기 어디서 아이템 본 것 같았는데, 아, 열었구나. 가기 전에 요거 하나만 잡아줍시다. 음. 아, 이렇게 공지를 하고 난리야? 지금 게임, 어, 하고 있는데. 음. 일행. 트리트. 트리스티스. 동작.
궁극의 갑옷을 얘한테 입혀주고요. 얘는 도발. 음, 이, 입냄새일 수도 있죠. <laughs> 위가 안 좋아서 이 나온 입냄새 가스일 수도 있어요. 오로라. 자, 직사천국을 보여줍시다 우리. 어, 뭐야 이거? 전체 공격을 하잖아. 어, 직사 있었는데? 어, 어디서 직사가 걸리는 거지? 아, 기술을 잘 읽어볼걸. 뭐 다 때리면은 직사가 터지는 거야. 평타에서 직사인가 얘는 그럼? 아, 시간지연. 아, 멋진 거 나왔죠? 보셨죠? 직사. 어, 딱 나 이렇게 레벨업을 하면서 체력도 업될 줄 알았어. 이렇게 되면 깔끔한. 어, 뭐야, 쟤네 잡았더니. 여기서 이제 안전하게 체력만. 어, 뭐야, 뭐야. 어, 저 아이템 먹어야 돼. 아이템. 아, 아이템, 아이템. 안돼, 안돼. 아프잖아. 잠깐만. 아, 잠깐. 자, 저거 먹어야 돼. 날 괴롭히지 말아줘. 저거. 아이, 한 박스가 놓쳤으니까 다시 먹으러 가죠. 어. 뭐 그렇게 대단한 건 <laughs> 어, 나도 되게 그런 줄 알았는데 올라가라고 밀어줬네 오히려. 고, 고마운 장치였어요. 예. 약간 따끔하긴 했지만, 예. 이미 랩이 엄청나게 높아진 저한테는 아주 가려웠죠. 예, 간지러운 데를 긁어준 아주 좋은 가시였어요. 효자손 같은 느낌이었어요. 음, 못된 못된 언니만 나오네 자꾸. 난 엄마를 만나고 싶은데.
당신의 속임수 따위가 날 막을 순 없어. 넌 절대 통치자가 되지 못할 거야. 이로써 내 가문은 끝이다. 내년 가문의 시대가 추락할 것이다.
어딜 지금 사십 레벨이 넘는 나한테.